아니 현아 씨가 예능 프로에 잘 안 나오시는데 네. 사실 이렇게 요상한 식당까지 찾아주시고.
야.
제가 예능을 정말 안 하고 약간 음. 울렁증 비슷한 게 있는데 용만 삼촌 때문에 하고 싶다고.
나 때문에?
네, 제가 북미 투어 한 달 동안 미국에 있었는데
어머, 웬일로?
네.
끝나자마자 바로 녹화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어.
아니 음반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 네.
네.
아니 원래 용만 형을 뭐 특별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네, 조, 좋아하고 약간 제가 연예인
어.
이거 이러지 마. 왜 이러니?
아니 정말
진짜 진짜
어.
제가 예능 첫 시작을 할 때 용만 삼촌이랑 함께 했었고
아.
어.
연예인 번호를 처음으로 받았었던 게 용만 삼촌이었어요.
아, 진짜. 아.
네.
어. 번호를 주셨어요?
그래요. 어, 그 왜냐면 이제 그 당시 이제 포민이 친구들하고 다 친했기 때문에
아.
네.
서로 문자하고 그래서 걔네 뭐 그 친구들하고 예, 그럼요.
문자도 있어요?
네.
음. 문자도 하고.
저랑도 방송 같이 했었는데
예.
네.
저랑은 전화번호 이런 거 없었거든요.
아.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니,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바쁘잖아요.
야, 진짜 전화번호 먼저.
네, 네.
그리고 해외에서 지금 활동하다가 다른 프로를 저 일절 안 하고 이 프로를 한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바쁘죠. 그럼요.
그러니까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너무나 고맙고 그 요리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프로그램인 거 알고 나왔죠?
네.
아, 그런데도 나왔어?
네, 근데 저 좀 속아, 속았어요.
너 요리 안 하잖아. 속았어.
제가 사전 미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상암동에 가서 사전 미팅을 했는데 먹는 거 좋아하시냐고 물어보시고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시냐.
음. 음. 어허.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린 그렇게 시작해.
여행을 뭐 갈 일이 없어서 십 년 만에 첫 여행을 한번 가봤습니다 얘기를 드렸더니 저희 프로그램이
그렇지. 음. 음. 음.
요리를 해주는 게 맞긴 한데 너거들이 해드세요 이거다.
그렇지. 그렇지. 너거들이, 너거들이.
네. 네.
전문 용어 나왔다. 너거들이 해드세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아예 반대였던 거죠.
그렇지.
어.
너거들이 해드세요. 해서 깜짝 놀랐네.
저도 상암동에서 미팅을 하고 어, 녹화를 여주에서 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어, 거기 한번 거기 한번 속았고요, 일단.
여기에 모든 식자재랑 다 있으니까.
예, 예.
네네.
거기 한번 속았고.
네.
아, 저는 그래서 진짜로 셰프님들이 만들어주는 줄 알았어요, 저도. 아니면 엠씨들이 같이 만들어주는 줄 알았는데 저도 거기 좀 놀랐어요.
예.
그래서 음식 얘기하고 나서 약간 아, 어떻게 해요.
그렇군요. 아, 놀랬군요. 지금 살짝 보면은 셰프 세 분 앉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팀이에요, 저희 팀.
네. 현아 씨 혼자 지금 초대 손님이고.
Delicious Life Olive.